네.
들어주세요.
네.
손수건 준비해야 되겠네.
그러게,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홍금자 선생님께 올립니다. 반 백발이 넘어갈 동안 풀지 못한 숙제처럼 가슴에 맺힌 배움, 배움의 응어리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찾아낸 마포 언덕 끝에 있는 학교를 오가며 하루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정말 우연히 문예반에 입부할 기회를 가지게 되었죠. 지금 뒤돌아보면 이런 것이 인연이지 않나 싶습니다. 처음 만난 문예반 선생님은 다가가기가 어려웠습니다. 반듯한 모습에서 나오는 엄격한 나의 작은 말과 행동도 조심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사이사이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칭찬과 격려를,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 순수한 사랑에 움츠렸던 제자의 마음에 자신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낭송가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었던 시인이라는 호칭도 얻게 되었습니다. 선생님과 만남은 늘 새롭게 다가옵니다. 설렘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온전히 느끼려면 식사 끝난 식탁부터 깨끗이 정리하고 마셔야 한다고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진정한 문인의 삶이 어떠한지, 어떠해야 하는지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간의 삶이 검정 혹은 흰색으로 물들어 있다, 있었다면 이제는 매일매일 무지개 색으로 빛나는 것 같습니다. 시를 통해 세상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새롭게 들여다봅니다. 주옥 같은 시 한 편 소리내어 읽을 때마다 그간의 희노애락이 아름답게 정화되는 것 같습니다. 홍금자 선생님은 제게 새로운 세상을 펼쳐 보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계속 가르침 주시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